안녕하세요, 어머니. 오늘 아침에 일찍 전화하셨는데 그 삼성전자 반도체 공장에 다니는 아들 삼십사 평 아파트 매수를 위해서 전화를 주셨고 저랑 여러 번 통화를 했는데 음, 아무래도 울산에 계시다 보니까 평택의 입지를 전화상으로 들으시는 것보다 영상으로 조금 제가 부연 설명을 해드리면 더 빨리 와닿지 않을까, 그래서 오늘 영상을 켰습니다. 아드님이 다니는 삼성전자 반도체 공장이 여기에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국제학교 들어선다는 애니라이트 스쿨로 확정된 학교가 여기 들어서고, 고덕초등학교가 여기에 있고, 고덕국제신도시 제일풍경채 이 차 아파트가 여기에 있어요. 제가 초등학교를 품은 아파트가 이 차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 차가 팔백칠십칠 세대. 이천이십삼 년 이월 준공이 났기 때문에 이제 삼 년 차 되는 아파트예요. 그리고 삼 차가 바로 붙어서 팔백이십 세대인가 이렇게 들어왔고요. 거의 한두 달 차이로 입주를 아마 했을 거예요. 그래서 두 단지가 나란히 붙어 있고, 여기는 국제학교를 바로 대각선으로 마주보고 있는 단지고, 함박산에 평택 아트센터라고 예술의 전당처럼 한 이천 석 공연할 수 있는 대형 아트센터가 요번에 준공이 납니다. 그래서 첫 이벤트로 조수미, 어, 세계적으로 정말 유, 유명한 성악가가 와서 연주를, 이벤트를 요번에 해요. 그래서 평택 아트센터 여기 들어서고, 여기는 도서관 들어오고 박물관 들어오고, 함박산 중앙공원이 메인 공원이에요. 메인 공원이 이렇게 크게 펼쳐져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초등학교 품고 있지, 국제학교 들어오지, 도서관, 박물관, 아트센터 품고 있지. 정말 주거지로는 이보다 더 좋을 수 없다라는 거죠. 그리고 중요한 거는 국제학교도 굉장히 큰 이슈고, 삼성전자 반도체 공장이 여기에 있어서 정말 제가 아까 거리를 재보니까 이 점 삼 킬로미터 나오더라고요.
이 점 삼 킬로미터. 제일풍경채 이 차 아파트랑 그래서 굉장히 가까운 거리다 말씀드리는 거예요. 전체적인 지도를 한번 제가 훑어드릴게요. 삼성전자가 여기에 있어요. 삼성전자가 여기에 있고 서정리역, 지제역, 그리고 고덕 인터체인지. 그래서 제일풍경채 이 차 아파트가 여기 있고 여기는 국제학교잖아요. 제일풍경채 이 차에서 인터체인지까지도 굉장히 가까운 거리에 있고 삼성전자, 그 다음에 지제역하고도 굉장히 가까운 거리에 있다라는 거예요. 이제 위치 파악이 대충 되셨죠? 그래서 지제역 밑으로는 평택역이 있고요. 서정역 위로는 송탄역이 있어요. 그리고 고덕국제신도시가 이렇게 오백이십만 평 조성이 돼서 지금 일 단계, 이 단계 이렇게 개발이 됐고요. 그래서 오늘 추천드린 이 단계 아파트가 이렇게 위치하고 있는 거예요. 어, 오늘 말씀드린 아파트 중에서 오늘 말씀드린 아파트 중에서 리슈빌 아파트, 리슈빌 레이크파크가 여기에 있고 호수공원이 바로 이렇게 옆에 있어요. 그래서 리슈빌 아파트는 호수공원을 끼고 있어서 밤에 나가보면 러닝 하시는 분들, 운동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세요. 그래서 어, 여긴 또 어디야? 완전 새로운 신도시가 펼쳐져 있는 느낌이라고 할까? 그래서 정말 와, 리슈빌 아파트가 살기 너무 좋구나라는 거를 어, 온몸으로 제가 느끼고 왔어요. 단지 학교, 아까 제가 학교 말씀드렸잖아요. 여기 쭉 아파트들은 다 여기 고덕초등학교로 가요. 배정을 고덕초등학교로 봤는데 이 리슈빌만 여기 율포초등학교로 가요. 율포초등학교. 그래서 학교가 굉장히 중요하신 분들은 리슈빌을 선택을 안 하실 거고, 그게 필요하지 않고 이 호수 전망과 공원과 이런 산책 코스 이런 게 정말 마음에 든다 하시는 분들은 리슈빌을 정말 어, 선택들을 잘 하십니다. 그래서 결이 다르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자기가 원하는 그 방향이 각기 다 다르기 때문에 본인의 컨셉대로 가시면 되고, 이 단계 제일풍경채는 정말 저는 주거지로 이보다 더 좋을 수 없다? 최상의 컨디션이 아닐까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함박산 공원을 품고 있지, 국제학교 품고 있지, 초등학교 품고 있지, 음, 뭐, 그 평택 아트센터, 박물관, 도서관 다 품고 있지. 정말 제가 봤을 때 주거지로 이렇게 굉장히 좋은 컨디션을 다 갖추고 있는 아파트 단지 저는 많이 못 봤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 삼 년 차 되는 아파트이기 때문에 제가 어머니께 강추해드렸고요.
아, 조만간에 한번 일정 잡아서 오시면 대략적으로 영상으로 제가 설명해 드린, 드린 거 현장 답사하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드리고 현장 집 분위기도 컨셉도 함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음, 제가 또 다른 소식 있으면 전해드리고 평택에서 좋은 모습으로 좋은 인연으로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